체질을 개선해야 몸이 낫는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체질 개선 한의사 이수진입니다. 불면증, 단순히 수면제나 따뜻한 우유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내 체질에 따라 원인과 해결법이 완전히 다르다는 점이 중요한데요. 오늘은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 각각의 불면증 원인부터 수면에 도움이 되는 음식, 차, 허브티, 한약, 생활습관까지 총 정리해드릴게요. 주목해주세요. 첫 번째는 태음인의 불면증입니다. 태음인 불면증 왜 나타날까요? 태음인은 우선 근육이 잘 뭉치는 체질이라 긴장을 잘하는 편이고 기혈의 순환력이 약합니다. 또는 과체중과 연관되어 코골이 습관 때문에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신 분들도 많고요. 전반적으로 몸에 긴장이 풀리지 않아 신경의 안정을 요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때 추천드리는 음식으로는 곡류, 견과류 중에서는 율무, 귀리, 잣, 밤, 호두 이러한 음식은 습기를 배출하고 체내에 불필요한 담음을 제거하면서 순환을 촉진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채소는 뿌리류로서 무나 도라지, 더덕, 가지나 시금치 같은 채소류들이 열을 내리면서 노폐물을 배출하는 효과가 있고요. 과일 중에서는 오미자, 은행, 청포도, 담백하고 산뜻한 맛의 과일들을 추천드립니다. 평소에 음용하실 차로는 율무차, 칡차, 오미자차, 들깨차를 추천드리며 허브티 중에서는 캐모마일이 심신 안정을 유도하고 태음인의 긴장을 완화해서 숙면을 유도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태음인이 피해야 할 음식으로는요, 기름진 음식, 인스턴트 조심해주시고 과식을 피해주셔야 됩니다. 또한 과음을 자제해주시고 밀가루도 최대한 삼가주세요. 태음인의 불면증을 치료하는 체질 개선 한약으로는 산조인이나 연자육 등이 처방되는데요. 무거운 몸을 가볍게 해주는 습기나 담음을 배출하고 순환을 촉진하는 약재들입니다. 태음인의 숙면을 유도하는 생활습관으로는 유산소 운동과 스트레칭, 필라테스, 요가를 추천드리고요. 식단은 최대한 담백하게 구성해주시고 과식도 꼭 피해주세요. 또한 규칙적인 수면과 기상시간을 유지해주시는 것도 태음인에게 중요합니다. 열이 많은 체질, 소양인의 불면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양인이 잠이 안 오는 원인은 첫 번째로 열이 많기 때문에 얼굴과 머리로 열이 자주 상기되기 때문인데요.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피로가 누적되었을 때 위로 열이 떠서 잠들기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 이때 추천드리는 음식으로는 서늘한 채소나 과일, 상추, 오이, 박나물, 참외, 딸기, 수박을 추천드리며 보리나 녹두, 팥은 청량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열을 내려주는 데 효과적이니 섭취해보세요. 시원한 차로는 구기자차, 결명자차, 알로에를 추천드립니다. 허브티로는 박하차나 레몬밤차로 열을 내려주시고 심신을 안정시켜주시면 더욱 좋고요. 견과류로는 호두나 아몬드가 뇌신경을 안정시켜주면서 근육을 이완시키는 효능이 있으니 꾸준히 드셔보세요. 소양인이 피해야 할 음식으로는 열을 조장하는 음식, 홍삼이나 인삼, 마늘, 부추, 대추, 커피, 매운 음식, 기름진 음식이 있습니다. 불면증을 치료하기 위한 체질 개선 한약으로는 열을 낮춰주고 심신을 안정시키는 숙지황이나 석고, 고삼, 복령 등이 자주 처방됩니다. 열을 낮추는 생활습관으로 수영을 추천드리고요. 잠자기 전 지나친 자극을 줄여주시고 특히 매운 음식, 야식은 꼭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주무시기 전 명상이나 이완, 복식호흡도 도움이 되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소음인의 불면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인이 불면증이 생기는 원인으로는 생각이 많은 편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반복적으로 걱정하고 생각을 곱씹다 보니 잠에 들기 힘든 경우들이 많고요. 기력이 저하될 때 또는 손발이 냉하거나 아랫배가 찰 때에도 불면증이 함께 동반될 수 있습니다. 종종 소화장애를 동반하기도 하며 주로 걱정이 많은 탓에 잠들기 어려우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때 추천드리는 음식으로는 따뜻한 성질의 음식, 생강이나 대추, 계피차나 인삼, 삼계탕, 추어탕을 추천드리고요. 소화가 잘 되는 부드러운 음식, 감자나 복숭아, 부추, 토마토나 익힌 채소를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리는 차로는 생강차, 대추차, 인삼차, 쌍화차, 유자차, 계피차를 추천드리며 허브티로는 루이보스나 라벤더티가 몸을 따뜻하게 하며 신경을 안정시켜주기 때문에 권장드립니다. 피해야 할 음식으로는 차가운 성질의 음식 또는 찬 음료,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최대한 삼가주시고요. 소화가 잘 되지 않는 기름진 음식, 밀가루 음식도 피해주시기 바랍니다. 소음인은 주로 걱정이 많고 기력이 저하되기 쉬운 체력이 약한 체질이므로 기혈을 보충하고 심신을 안정시켜주는 약재들이 주로 처방됩니다. 대표적인 약재로는 인삼이나 황기, 대추, 생강, 귀비탕 계열의 약재들이 있습니다. 소음인은 주로 하체를 따뜻하게 해주시는 것이 잠이 잘 오는데 도움이 되므로 족욕이나 반신욕, 하체 근력 운동을 추천드리고요. 가벼운 조깅이나 줄넘기, 체조와 같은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이처럼 불면증은 체질별로 그 원인과 해결법이 모두 다릅니다. 내 몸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체질에 맞춘 음식, 차, 허브티, 한약, 생활습관까지 체질 개선을 위해 종합적으로 관리하면 훨씬 더 건강하고 빠르게 불면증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체질 진단과 맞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문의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밤, 편안한 숙면, 체질 개선 한의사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